어, 앞치마를 안 입었어요.
왜요? 왜 안 입었어요?
바, 바빠서 바쁜 사람이거든요.
허허.
혼날 뻔했습니다.
빠졌다고 하죠?
그죠?
네.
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동작이 느릿느릿하죠. 제가, 제가 찍어야 되거든요.
이게 뭐 할 건데 지금?
지금 이거 촬영해야 되거든요. pulled pork를 이제 위치를 좀 바꿔줘야 됩니다.
네. 조명부터 좀 켜주시겠어요?
네. 조명이 이게 원래 이티티비 감독님이 하시는 건데 지금 잠깐 화장실 가셔가지고
이걸로 찍으니까 등발이 오지네요.
어제 풀업 좀 했습니다. 안 해요?
네?
이거 안 해요?
해야죠.
<laughs> 바쁘고
<laughs> 왜요?
바쁘거든요.
뭐 자꾸 바쁘대.
저 지금 백사십만 유튜버 유튜브 강의 들어가야 되는데 시간을 뺏지 말아주세요. 조명도 꺼야 되거든요.
끄세요.
감독님이 또 화장실 가셔가지고 불을 좀 봐야 되는데 원래 장작이 여기 한 이만큼 이렇게 있었거든요. 이만큼.
아, 안 궁금한데.
아, 죄송합니다.
아예.
유튜브의 세계는 냉정함을 느끼네요. 하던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프로 안 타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.
아, 아니 될 거 아니구나. 너무 가까이서 찍어서 잘 나오게. 저 말고 불이요.
아.
네. 조심하라 그랬는데 내 거 아닌 것 같아서. 영상만 잘 나오면 되지. 그죠? 얘는 한 시간 반만 해도 되겠다. 어, 기밀인데 저 이걸 pulled pork 원래 열 시간 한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한 시간 반만 한다고 그래가지고 찍으시면 안 됩니다.
뭐가요? 이미 찍었는데요?
지워주세요. 컷. 여러분들 저 안 보이시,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아직 불을 안 켜서 안 보이는 거거든요. 네, 물론 지금 밝죠.
안 보여요.
안 보여요?
네. 이쪽으로 보시겠어요? 보입니다.
네, 여러분 제가 지금 늦게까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제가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요즘에 고민이 많거든요. 근데 제가 딸린 식구가 있기 때문에 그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사명감이 좀 있습니다. 뭐 안 물어봤다고요? 뭐 제가 말할 수 있잖아요. 제 채널이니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제 바쁘거든요. 갑니다. 이제 편집하러 가야 됩니다. 아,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여기 어디까지 들어오시려고?
아, 진짜.
왜요?
네?
저 이티티비님 안, 오시, 안 오시네.
좀 비싸네요.
예?
좀 비싸게 보시네.
그죠. 제 이래, 이래 보여도 구독자 구백십칠 명 있거든요. 구백십칠 명 무시하시나요? 팔십삼 명만 더 있으면 이제 아, 이, 이거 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제 채널 보시니까 알려드릴게요.
군것질 좋아하시나요?
켄지가 만든 이제 파과자.
저 음료는 뭐죠?
네. 이거요? 아니면 이거요?
뒤에.
이거요?
요거도 사실은 제가 협찬이 들어올 때가 됐거든요. 왜냐면 제가 이게 토크쇼 컨텐츠 하면서 굉장히 많이 마셨어요. 그래서 지금 냉장고 보시면은 몇 개 안 남았거든요. 이게 제가 호주 이천구 년도에 처음 한 음료인데 한국에 들어왔길래 굉장히 제가 마시고 잘 마시고 있습니다. 생강 맥주. 근데 도수가 없다. 그래서 제가 좋아합니다. 일하면서 이제 술 먹고 일할 수는 없잖아요. 여기 뭐 팔 퍼센트 이런 거, 요거 한번 찍어주실래요? 팔 퍼센트 이렇게 있는데 이게 도수가 아닙니다. 도수가 아니고 어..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저희 바빠서 이제 지금 이티티비님 기다리고 있거든요.
자꾸 바쁘시네요.
백사십만 유튜버인데 제가 강의 받아야 되거든요. 제 구독자도 많긴 하지만 훨씬 더 많으시니까 이제 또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요.